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를 사랑하는 치과의사 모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쿠킹 영상이 아니라 토킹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 제가 왜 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는지, 목적이 무엇인지, 지금의 각오 아닌 그런 각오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다른 유튜버 분들은 카메라에 대고 조곤조곤 얘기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맥주 같은 거 드시면서. 근데 저 맥주가 없어요. 아, 이게 근데 제 앞에 제가 조명을 화장대에서 지금 찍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라이팅이 바뀌지 않나요? 조금 보시기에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눈이. 그래도 봐주시면 저야 감사하고요. 저 오늘 일하고 왔어요. 뭐 당연히 뭐 일하고 왔어요. <laughs> 지금 밤이에요. 얼굴이 바싹 늙어서 진료를 하고 오면 엄마가 아침보다 10년이 늙었다고 말씀을 저한테 해주신답니다. 현실을 파악하게 하는 거죠. 우리 엄마 팩폭 스타일. 그래서 제가 조금 파데 조금 발랐어요. 눈 아이라이너도 좀 했어요. 예의상. 아무튼 먹는 거, 요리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근데 잠깐만요. 유튜브 시작한 지 한 한 달 됐거든요. 저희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해요. 구독자가 지금 <laughs> 오늘부로 65분? 65 subscriber가 계신데 감사합니다. 근데 <laughs> 아마도 거의 다 제 친구들 아니면 이 PD님 친구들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물론 아닌 분들도 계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무튼 나 계속 삼천포로 빠지고 있어. 왜 하려고 하느냐? 유튜브를 왜 하려고 하느냐? 아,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릴 때 진짜 많이 먹었어요. 저희 집이 좀 약간 대식가예요. 저희 엄마 쪽도 그렇고 아빠 쪽도 그렇고 대식가예요. 명절에 모이잖아요. 그러면은 하루에 6끼를 먹어요. 근데 그게 3끼 뭐 먹고 이렇게 중간중간 간식 먹는 게 아니라 정말 6끼를 먹어요. 아침에 거대하게 미역국에 생선 조림 아니면 생선 구이, 고기 이렇게 해서 한 끼 먹고 이제 맛집을 또 한 11시? 12시쯤 찾아가요. 한 끼를 또 거대하게 먹어요. 그리고 집에 와서 한 두세 시쯤 또 밥을 먹어요. 저희 집은 정말 많이 <laughs> 먹습니다. 또 이제 저녁을 먹어요. 거대하게 아주 잘 먹어요. 그리고 밤에 또 야식을 먹습니다. 근데 야식도 거대하게 먹어요. <laughs> 진짜 거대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데 정말 거대하게 먹어요. 저도 많이 먹어요. 저랑 제 동생, 저희가 옛날에 얼마나 많이 먹었냐면, 저 옛날에 초등학생이고 이제 제 동생은 유치원생이에요. 동생이랑 저랑 6살 차이가 나거든요. 가끔씩 엄마 아빠랑 갈비집을 먹으러 가면은 갈비를 저희 4명이서 8인분 이상 먹는데 우리 엄마 아빠는 갈비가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딸들을 우선 먹이는 거죠. 근데요, 저 카메라를 이렇게 보고 여러분과 대화하면서 얘기해야 되는데 계속 왜 나를 보게 되지? 나 왜 이러지? 그러면 안 되죠. 저는 카메라를 보고 여러분과 소통하겠습니다. 아무튼 근데 그걸 먹고 나서 후식으로 뭘 먹었는지 아세요?
진짜 갈비탕을 먹었습니다. 그것도 저 하나, <laughs> 동생 하나, 밥도 한 그릇씩 다 넣어서 다 먹었어요. 지금 같으면 그렇게 먹으면은 아마 체할 거예요. 옛날에 한참 자랄 때니까 이렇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엄마 아빠 아래 있을 때는 한식을 위주로 많이 먹었죠. 집 밥. 근데 대학교를 들어갔는데 제가 기숙사 생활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여태까지 먹고 싶었던 거를 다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먹을 거는 세상에 너무 많고 먹을 기회는 <laughs> 더 많아졌고, 과자, 라면, 초콜릿, 아이스크림 이런 걸 먹을 기회가 엄청 많아진 거죠. 인피니트 하게 된 거죠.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기회. 없는 거는 돈. <laughs> 돈밖에 이렇게 해야 되나요? 돈이 요건가요? 아무튼 돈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한국도 그럴 거예요. 채소, 과일은 오히려 과자보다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핑계로 과자, 라면 많이 먹었습니다. 제가 과자를 진짜 좋아해요. 지금도 좋아해요. 저 보여드릴까요? 제 방인데 이런 게 있습니다. <laughs> 보이세요? 어머 어떡해. 벌써 많이 먹었어. 여러분 팀탬 말씀드려도 되나? 팀탬 여러분 좋아하세요? 플레인 맛도 굉장히 맛있어요. 플레인 맛도 굉장히 맛있는데 요거 chewy 카라멜 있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저는 팀탬은 거의 요것밖에 안 먹어요. 중간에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세요? 아니야. 뜯어서 Why not? I'll show you. Chewy caramel 팀탬. 어떤 분들은 캐러멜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캐러멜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팀탬입니다. 요게 chewy caramel이 아니, 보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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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이 캐러멜. 진짜 저는 세상에서 캐러멜이 진짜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맛있어요. 이거 지금 먹으면 안 되겠다. 아, 벌써 침 넘어가는데 요것이 캐러멜 팀템이랍니다. 드셔보셨는데 저 혼자 막 <laughs> 이거 보여드리고 있는 건가요? 아, 근데 냉동실에 넣어 드시면 훨씬 맛있어요. 근데 치아에 안 좋아요. 그 중간에 캐러멜이 이렇게 딱딱해져가지고 안 좋은데 맛있어요. 여름에 저는 아이스크림 대신, 아이스크림 대신이 아니지. <laughs> 아이스크림도 진짜 많이 먹는데 요거 냉동실에 넣었다가 뜨거운 커피에 이거를 이렇게, 아 근데 저 치과 의사로서 이런 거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근데 맛있다는 거? 아무튼 back to 본론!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죠? 대학교를 갔죠. 그냥 제가 믿었던 거는 대학교 가면 살 빠진다는 거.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대학교 가면 살 빠져. 특히 이제 저는 기숙사 생활을 하게 됐으니까 뭐 집밥 못 먹고 하니까 살 빠져. 제가 무식했던 거죠. 그 말을 믿은 게. 살이 빠지긴 무슨, 세 끼를 라면에 초콜릿에 진짜 먹고 싶은 걸로 다 배를 채우는데 살이 안 빠지죠? 쪘죠? <laughs> 그래서 그때 정말 통통했어요. 제가 살이 찌면 진짜 얼굴에 막 빵빵하게 찌는데 저 지금도 카메라 화면에서 되게 통통해 보이죠? 저 그렇게 통통하진 않아요.
아무튼 살이 이렇게 찌니까 그때부터 거의 모든 현대인들이 이 짊어지고 가야 하는 그 숙제, 그 다이어트라는 숙제가 그냥 제 등에 그냥 딱 얹어진 거죠. 그때부터 다이어트 안 하는 날이 없었죠. 머리로 다이어트 안 하는 날이 없었어요. 먹는 거는 다이어트 안 해도 난 다이어트 하고 있어. 다이어트 해야 돼. 뭘 먹어도 이거 살찌겠다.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모든 게 다 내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 90%는 이게 다 다이어트, <laughs> 다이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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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어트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은 젊은 친구들 보면은 되게 똑똑하게 다이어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많이 읽어보고 몸에 좋은 음식 찾아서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는 친구들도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진짜 무식하게 했어요. 핑계를 대자면 그때는 되게 one food 다이어트 이런 것도 많았어요. 막 진짜 오이만 먹고 막 사과만 먹고 나름 챙겨 먹는다고 거의 한 달간 옥수수에 오렌지를 먹었어요. Oh my god. 저 진짜 너무 무식하지 않나요? 정말 한 달간 옥수수, 오렌지. 어떻게 그렇게 두 개만 먹고 살았는지 몰라요. 지금은 하라 그러면 진짜 미쳤다 그럴 거예요. 절대 못하지. 그렇게 먹으면 살이 빠지긴 빠져요. 근데 <laughs> 몸이 안 좋아지죠. 정신은 막 피폐해지고 <laughs> 애들 옆에서 먹는 거 보면 너무 먹고 싶고. 건강이라는 게 몸 건강 있고 영혼 건강 있잖아요. 영혼의 이 건강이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는 진짜 무엇을 먹든 배는 부른데 마음은 텅 빈 깡통, 안타까운 거죠. 그러다 보니 폭식도 하게 되고 폭식하면은 또 그 다음날은 막 굶어야 되고 막 이런 게 반복이 되는 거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저의 삶이 다이어트 위주로 돌아가는 거예요. 친구를 만나도 다이어트 생각을 먼저 하게 되고 약속을 해도 다이어트 생각에 약속하는 게 꺼려진다거나 라이프스타일이 다이어트 위주로 돌아가게 되니까 다이어트가 어느새 나의 베프가 돼버렸고 나는 그 베프를 섬기면서 사는 그런 존재가 돼버리더라고요. 그게 언젠가부터 불편해지기 시작했죠. 그 전에는 그냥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했어요. 항상 다이어트는 평생 숙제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하니까 다이어트를 하면은 세상의 음식들이 벌써 만들어진 음식이던 식재료던 먹을 수 있는 것 그리고 먹으면 안 되는 걸로 나뉘어지잖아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저는 그때 감자는 먹으면 안 돼, 쌀도 먹으면 안 돼, 뭐는 먹으면 안 돼, 먹을 수 있는 건 뭐 계란 흰자는 먹어도 돼, 닭가슴살은 먹으면 돼. 100세 시대인데 이 식재료들을 그럼 내가 평생 안 먹고 살 건가? 탄수화물 좀 들어갔다고 해서 나 먹으면 안 되나? 평생? 이거 먹는 건 나의 권리야. 이거를 나한테 먹으라고 이 지구가 이 우주에서 내려준 식재료, 인간으로서 먹을 권리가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런 식재료 하나하나를 갖다가 조합을 해서 맛있는 거를 또 요리하는 과정도 그렇고 그거를 먹는 과정도 그렇고 저희에게는 낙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그거를 또 즐길 수 있는 게 저희의 권리인데 그게 어느 순간부터 빼앗긴 그런 느낌이 된 거죠. 그때부터 제가 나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야지 <laughs> 생각했어요. 나의 영혼도 먹이고 feed your body, feed your soul. 그 feed your soul이 진짜 중요하죠.
Feed your soul 해야 돼요. 정말 맛있는 걸 먹어야지 정신도 맑아지고 즐거워지고 행복해지고 이런 게 있는데 우리는 행복할 권리가 있는 거잖아요. 거기서 생각한 건 제가 아까 대학교 때 많이 먹었던 과자, 초콜릿 이런 걸로 그냥 다 먹겠다 그런 게 아니라, 근데 그거로도 안 먹겠다고 배제하지도 않았어요. 왜냐? 초콜릿이 뭐 당이 많고 뭐가 많아서 몸에는 안 좋지만 제 영혼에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사람의 영혼은 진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의 영혼은 아주 중요합니다. 초콜릿이 내가 먹고 싶다 하면 한 조각, 두 조각 그만 먹어도 <laughs> 그만 먹어도 된다. 그거는 너무 많이 먹게 되나? 나의 craving을 satisfy 할 정도는 먹어주셔도 저는 된다라고 생각해요. 제가 어릴 때부터 요리를 좋아했어요. 저는 셀프로 뭐를 해서 먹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저 머리 같은 것도 단발은 이야기가 계속 삼천포로 빠져. 어떡해. <laughs> 제가 DIY를 좋아합니다. 어디 나가서 맛있는 거 먹어도 꼭 집에 와서 해서 먹어보고 싶고 막 이러거든요. 사실 그리고 밖에 나가서 건강에 좋은 거 먹으면 비싸요. 그렇지 않아요? 다이어트를 할 때는 그렇게 막 요요가 막 좀 빠졌어요. 그러다 이제 또 쪘어요. 또 빠져, 또 빠져, 왜 이렇게 되다가 제가 평상시에 먹는 대로 하루 세 끼는 잘 먹고 중간중간 간식도 다 제대로 먹고 하니까 영혼이 행복해지고 정신도 행복해지고 몸도 당연히 훨씬 건강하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살이 빠졌어요. 제가 옛날에 목표하던 더 빠졌어요. 그렇게 똑같이 계속 먹으니까 계속 스테이블하게 가고 있어요. 그때는 제일 중요한 게 저의 건강, 저의 영혼이 아니었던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나이가 들어서 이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laughs> 저의 건강, 저의 영혼이 제일 중요한데 <laughs> 그렇게 제 자신을 챙기다 보니까는 불필요한 살이 빠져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초콜릿을 많이 먹고 싶어도 많이 안 먹게 되는 이유가 살찔까봐가 아니라 제 몸을 챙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밥을 제대로 먹으면 과자나 이런 게 많이 땡기지가 않아요. 덜 먹게 되니까 당연히 불필요한 살이 안 찌고 또 불필요한 살이 있었으면 그게 또 빠지고. 아무튼 저의 채널 목적은 저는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라는 감옥 아닌 감옥, 틀 아닌 틀에서 좀 벗어나오시고 저랑 같이 요리도 즐기시고 먹는 것도 맛있는 거 만들어서 먹고 소통하는 채널을 만들고 싶거든요. 혹시 레시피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요청 주세요. 제가 웬만한 레시피는 진짜 희한한 거 아니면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쿠킹 책이 되게 많아요. 이태리라든지 뭐 프랑스라든지 Spanish 책도 많고요. 그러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니면은 어디서 무엇을 먹었는데 그거를 조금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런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연구를 저 나름 해볼게요. 모르면은 모르겠다고 말씀드릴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말씀드릴 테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행복, 사랑 이런 게 들어있는 그런 음식, 그리고 저희의 몸과 마음, 영혼, 정신을 더 맑게 해주고 좋게 해주는 그런 음식을 저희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려고 노력을 할 텐데요. 저랑 같이 재밌게 요리하시고 재밌게 드시고 싶으시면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건강하세요. 저 이제 말 다 한 것 같아요. 말을 계속 삼천포로 막 빠지면서 했는데 한 것 같아요. 처음 이런 걸 찍어봐가지고 그냥 예쁘게 귀엽게 <laughs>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제가 쿠킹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